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기장에 있는 장안절에 구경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절이 위치한 곳이 풍경이 너무 이뻐요. 입구에는 해태 두 마리가 절을 반겨주고 있네요. 들어가시면 무섭게 생긴 네 명의 왕들이 입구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을 반겨주고 있어요. 이분들이 얼굴은 무섭지만 절로 들어오는 악기나 나쁜 기운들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장안절은 원효대사가 지은 절로 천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앞에는 이렇게 불상이 놓여져 있는데 입구에 있던 사천왕과는 다르게 인자하게 웃고 계시는 모습이 보이네요. 시선을 따라가서 보니 아름다운 풍경이 보이네요. 하루 종일 이런 곳에서 풍경을 보면 깨끗한 기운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간 날이 행사를 하는 날이었는지 사람들도 많고 촬영을 하러 카메라도 많더라고요. 운 좋게 행사도 볼 수 있었어요. 행사하는 절 뒤편에는 이렇게 불상이 하나 더 있었어요. 날씨가 좋아서 하늘도 깨끗하고 노래도 들리고 정말 좋았어요.
풍경이 정말 좋아요. 인사도 했습니다. 이렇게 대웅전, 응진전, 산신각을 차례로 구경하고 절 뒤편에 있는 대나무 숲으로 갔어요. 대나무 숲에는 부도탑이라고 이렇게 작은 탑들이 쭈르륵 놓여 있었어요.
바람소리, 나뭇잎 소리를 들으면서 산책도 하고 기분 좋게 장안절 구경을 마쳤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산책을 하러 또 와도 좋을 것 같은 장안절이었습니다.